이걸 또 쫓아가는 게.
쫓아, 쫓아.
야, 이 개새끼야! 이 개새끼야!
쫓아, 쫓아가.
일로와, 일로와. 아, 렉 걸려, 렉 걸려. 일로와.
아!
아, 렉 걸려. 아, 렉 걸려.
아! 그치, 말이야.
존나 웃기네.
개꿀. 거의 킹스맨 뺨치는데?
야, 너 뽑으면 안 돼.
야, 다시야 있는데 어디? 오케이, 나이스.
아, 다, <laughs> 개멋있지?
뛰었다. 쫓아가, 쫓아가, 쫓아가.
예, 알겠습니다. 이 새끼 안 내릴 수가 없는데?
꼬라 박는다.
덕분에 나 혼자 걸어가고 있어.
꼬라박아, 꼬라박아.
꼬라 박아.
아,
오, 나이스, 나이스.
저 내린다. 아, 예.
타격 좀 컸다. <laughs> 쫓아온다, 쫓아온다.
<laughs>
어, 도망간다, 도망간다.
야, 야, 이게 뭐냐? 존나 개망신이네.
개웃기지?
달려, 달려.
야, 어디냐?
잡았어?
어디야? 아, 저기 있네. 왼쪽에 저기 있네.
어?
못 잡으면 진짜 죽는다. <laughs> 못 잡으면 진짜
영화 보는 것 같은데?
진짜 영화 보는 것 같아.
죽는다.
어, 뒤에 다시 와.
빠바바바.
<laughs> 좆됐다.
빠바바.
아니야, 오토바이니까 빨라. 참.
어디 갔어?
다시 할 타고 싶더라, 어쩐지.
그 와중에 석현이는 빤스런이네.
누가 버리고 와가지고.
GTA 있는 사람.
아, 있지.
어허.
저기, 저기만 재미 보고 있어.
나 너무 웃겨서 안 돼.
<laughs>
너무 웃겨.
야, 내려서 쏴.
개 느려 터졌네. 가서 꼬라 박은 다음에 터져, 그냥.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
야,
제발.
터져, 터져.
야, 내려야 돼, 내려야 돼, 내려야 돼.
저 새끼 내렸다. <laughs> 결국 빡쳐버리네.